안녕하세요. 유페이스TV 산토스.
칼로스
영순 유페.
유 강남에서 꼭 일을 하고 싶어?
할 거면 강남에서 해야죠.
강남에도 아빠방 있어. 역삼동 쪽에.
아이, 아니 아니. 정가라오케.
어?
정가라오케 가야지.
어.
나이가 근데 그렇게 다 어리 잘생긴 잘생겼다고 하던데.
아, 그래?
네.
어리고 잘생겼으면 난데.
아니, 아니.
어디
어.
어리고 잘생겼으면 나잖아.
야, 니, 크게 얘기해, 크게. 니들만 얘기하지 마. 크게 얘기해.
아니, 거기도 괜찮은 사람 있어서 안 될, 안 될 것 같다고.
장안동? 안 돼.
<laughs>
아니, H님 지금 저 때문에 자신감 잃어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나는 지금. 응.
<laughs>
아니, 아까 카메라 없을 때 너무 잘생겼다고 그러더니 갑자기.
음. 아니야, 지금 자꾸 보니까 약간 내가 볼매 스타일이고 H님은 딱 이제 잘생겼는데
응. 어.
응.
좀 약간 질려.
아, 그래?
어, 내가 볼매야.
아, 산, 산토스가 봤을 땐 질려?
예.
내가 두 번 보니까 두 번 봤는데 슬퍼.
<laughs> 어, 슬프긴 해.
근데 나는 세 번째 보면 나는 불안할 것 같아.
예. <laughs>
아, 그러면 하와이는 가기 싫다?
아유, 강남에서 해야죠.
아, 하와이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하와이는 아니야. 강남에서 또 탑을 한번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그거 해줘. 강남에서 일해야 되니까 그 보도. 아니, 남 보도 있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왜 사람 또 불편하게 해요? 수리야.
알았어, 알았어.
어디, 야, 수리야, 너 코트 어디 갔어?
아, 어, 어, 아니야.
어? 그러네. 코털.
괜찮아.
코털 빼니까 제가 자신감이 더 생기는데요?
커밍아웃 해야지. 어. 아,
야, 이거 촬영 끝나고 싸우지 않기다. 이거 감, 서로 감정 상하겠어, 지금.
<laughs>
어?
네, 강남 여러분 조심하세요. 제가 갑니다.
아니, 그러면은, 토스야.
네. 네.
토스라는 게 좀 계속 치토스 생각나는데?
아, 토스 뱅, 아, 뱅크 아니야, 뱅크 아니야?
언젠간 먹고 말 거야.
어, 뭐 은행 아니야?
치토스.
어, 산토스.
음.
그러면은, 여기서, 어, 아까 정바 얘기, 정, 정 가라오케 얘기 계속 했잖아.
예.
그러면은, 에이,
이 지금 정바랑 정가라오케랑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
어, 헷갈리지 말고 정 가라오케, 정 호스트바 말고.
아, 그게 또 다른 거예요?
달라.
어, 달라.
아.
그러니까 H가 소속된 것 중에 궁금한 거.
네. 아.
어느 게 제일 궁금한지.
그러면 H님은 정 가라오케?
응,
정바?
어, 정, 어, 정 가,
가라오케.
정 가라오케?
아니, 정바는 호스트바야.
네. 네.
다른 업태야.
응.
걔들은, 어, 걔들은 초이스를 하는 데고,
아. 아, 그래요?
음.
어, 우리 친구들은 초이스, 김마이더는 초이스 안 해.
아, 아, 그래요?
어.
저도 초이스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H한테 가장 궁금했던 걸 한번 질문을 해줘봐.
<laughs> 아, 어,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었어요.
왜냐면, 어떤 거?
그 강남은 손님층이 어떻게 되는지, 뭐 대략 연령대라든지.
연령대는 삼십 대 중후반에서 대체로 한 오십 대 초반 정도.
아, 그럼 보통 그분들은 보통 언제쯤 와요?
네.
우리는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인데?
아홉 시부터 네 시?
응.
아, 아 그래요?
틀려, 다른 데랑. 너는 어땠는데? 불광동.
아니, 불광동, 불광동은 뭐 이십사 시간이지.
이십 년 전.
<laughs> 거기 뭐 이십사 시간 돌려요, 그냥.
어.
어, 난,
다음 콘텐츠 내가 도와주기로 했잖아.
어? 아니, 확답을 들어, 이제. H 있으니까.
어.
네. 그러면은 다음 컨텐츠는 약간 H님하고 저하고 경쟁 구도로 가는
어.
아니, 아니야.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
그런 건가요?
아니, 너 거기까지 넘어가지 말고.
<laughs> 아니요, 아닌 거 아니야?
아, 거기 너무, 너무 앞섰어.
어.
일본으로 따지면 도쿄 일 등이랑 오사카 일 등이랑 누가 더.
아, 어.
아니 형, 형이 준비할게. 근데 이거 랑 수루는 솔직히 재밌을 거라 생각을 해.
재밌는 거면 또 제가 약속드리죠.
어 근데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아니 너가 지금 너무 열정적이고 네가 일 대일 경쟁을 한다니까 우리 컨텐츠에 네가 지금 아니 지금 아니 얘기 좀 할게.
<laughs> 아, 경쟁 되잖아요. 보시면 아시잖아요.
형 얘기 좀 할게. 아니 제발.
아, 진짜 나 제가 제작자였으면 아, 바로 경쟁 들어가지.
어. 어.
경쟁 모드죠.
이거 어떻게 끊어야 돼? 이거 오늘 너 이거 촬영 어떻게 끝내야 되는 거야? 다음에 나와주는 걸로?
아, 그럼요.
그럼 쭉 촬영 마무리 해주는 걸로?
네, 그럼요.
저 피디님 각서 받아.
자, 콜!
어.
아, 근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어. 어.
제가 전주에 촬영을 하고 갔잖아요.
어.
근데 밥을 안 사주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아니 배고파.
번호를 알지 뭐.
저녁 시간이었어, 심지어는.
아 사줄게.
어.
사주실 거예요?
오늘은 사줄게. 어, 사줄게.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확실히? 그
술은 술은 나중에. 우리 컨텐츠.
텐프로 가려고 지금 텐프로 살라고.
어.
오늘 일, 일월인데 무슨 텐프로야.
<laughs> 빙고.
아니 그렇게 가고 싶은 거야 텐프로가?
아, 그럼요.
텐프로가? 그럼 형이 약속할게.
그럼요. 남자라면 한번 가봐야지.
아니 우리 컨텐츠 잘 찍어주고 딱 촬영 마지막 날 있지.
예. 네.
너 원하는 거 내가 다 해줄게.
아, 정말요? 약속.
약속.
오케이.
그 대신 형은 술, 형은 술집 안 간다.
자, 여러분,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형은 그 대신 안 가, 술집.
아, 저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무도 안 와도 돼.
안 받아줘. 아, 안 받아줘.
<laughs> 안 받아요.
왜 그러는 거야? 가, 야, 수루랑 같이 가라고.
아니, 에이스인데.
아니 어떡하냐 진짜.
아, 찍어, 찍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던지 말던지. 뭔 소리야?
어. 해주세요.